그 다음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4장 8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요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니라 라는 말씀. 자, 여기 보니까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여러분들도 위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여러분, 지금 의는 우리가 잠깐 의를 칭함받는 거고 마지막 때의 의는 의의 면류관을 쓰는 겁니다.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의의 면류관 쓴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깝죽대면 안 돼요. 그냥 우리는 의로 칭함받은 거고 그때 가서 의의 면류관을 딱 씌워주시는 거예요. 근데 진짜 제대로 받은 사람은 어떻게 그것도 다시 돌려줘. 아, 진짜예요? 다시 돌려준다고 나와 있어요. 곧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바울이 한 얘기지만 똑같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말씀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이제 후가 되겠습니다. 이제 후로는 이라고 말씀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로이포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finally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에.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견뎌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마지막까지 견디는 여러분 되세요. 예수 잘 믿어가지고 마지막 죽을 때도 잘 죽는 여러분 되세요. 갑자기 교통사고 딱 당해도 주여 하고 죽는 여러분 되세요. 아, 제발 좀 그 정도 돼야 될 거예요. 그게 신앙이잖아. 언제 어떻게 죽을지 모르지만, 그죠? 마지막을 잘. 어? 지금도 표현하고 있어요. 지금도. 그 다음에 then, 그때, 그죠? 아직도 남아있다는 거죠. 지금 아직도 남아있으니까 이제 후로가 됐으니까 그때까지 다 열심히 달려가야 되는 거예요. In remain. 아직도 남아있는 거예요. 그죠? 어? 그 다음에 moreover. 게다가, 어? 게다가 지금도 furthermore, 뭐 henceforth, 뭐 비슷한 말들입니다. 다. 자, 그래서 이제 후로는 로이포스라고 했는데 로이포이라는 말에서 나온 거예요. 이 말은 어떤 말이냐 하면은 the Remaining. 남아있는 게 있어야 돼, 뭔가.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공적에 불타서 사라집니다. 그런데 영원한 건 뭐라 그랬어요? 말씀이라 그랬잖아요. 말씀이 남아있는 것 되세요? 말씀이 남아있어야 돼요. 여러분, 마지막에 심판자리에, 그리스도의 심판자리 앞에 설 때 여러분 뭘 자랑할 겁니까? 나는 돈을 얼마나 벌었어요? 나는 얼마나 유명했어요? 나는 얼마나 큰 교회를 했어요? 나는 대단한 사람이에요? 나는 앞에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무릎 꿇은 줄 아세요? 이런 거 자랑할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딱 듣고 있다가 에라이 그러죠. 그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것이 없어요. 자랑할 것이 없으니까 어떻게 되게? 남은 거, 말씀이 남아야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나머지, 남은 자. 우리가 남은 자가 돼야 돼. 끝까지 하나님 말씀 가운데 남는 여러분 되세요. 요한복음 6장에도 그러잖아요. 그죠? 저 뭐 그냥 제자들이, 많은 제자들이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하고 떠나가니 그랬어요. 많은 제자가 물러가고 다시는 그와 함께 하지 않았더라. 근데 지금 남아있는 12제자를 향해서 예수님 뭐라 했습니까? 너희들도 가려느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베드로가 뭐라 했어요? 생명의 말씀이 주께 있사온데 우리가 어디로 가오리까? 거기서 가오 잡는 거예요. 베드로가 거기서 가오 잡을 때니까. 사람들이 잘 몰라. 베드로가 왜 수석 제자가 됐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잘못해. 거기서 가오를 잡잖아. 예? 남아야 된다. The other thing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른 것이 있어야 돼. 우리에게 다른 것이 있어야 돼. 세상 사람과 다른 것을 가지고 있어야 돼. 하나님 앞에 나타날 때 우리가 세상 사람과 다른 그 무엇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The last. 마지막까지 남은 자. 이걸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후로는 남은, 그러려면 어떻게 되느냐? 레이포가 돼야 돼요. 우리는 항상 어떻게 돼요? 부족을 경험할 수 있어야 돼. 지금 성령이 충만해도 부족하다 생각하고 성령 더 충만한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근데 부족해야 돼. 에? 그리고 항상 우리는 어떻게 돼? 하나님 앞에 원하는 사람이 돼야 돼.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여러분 되세요. 그렇게 해야 돼요. 방법이 없어요. 어? 다시 말하면 궁박하다, 애옥하다, 가난들다, 뭐 이런 단어인데 어려운 말이에요. 일단 넘어갑시다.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없다라는 뜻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없다. 난 지금 가진 게 아무것도, 하나님 나에게 좀 채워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여러분 되세요.
이 사람이 바로 이제 후로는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라고 말씀하신 것이다. 이런 것은 사모하는이라고 했는데 사모는 아가파오라는 말이에요. 사모하다라는 말은 다시 말하면 사랑한다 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beloved, 무엇에 대해서 무엇을 사랑한다라는 뜻이겠어요. 그냥 막 사랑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여러분 되세요. 분명하게 사랑하는 거죠. 분명히 beloved가 되는 거죠. 예? 이게 사랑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모한다는 말은 다른 말로 뭐 얘기하면 뭐냐면 value라는 말입니다. 가치가 있다. 내가 이 말씀에 대해서 인생을 투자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말씀이 가치가 있어서 인생을 투자하는 거란 말이에요. 말씀이 가치가 있으니까. 어? 이거는 아간이라는 말에서 나왔어요. 다시 말하면 many 또는 much 또는 그레이트, 더 많게, 더 양도 많고 더 수도 많고 더 크게 하는 여러분 되세요. 이게 바로 이런 자들에게 주는 것이다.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돈이라 라고 했습니다.